안녕하세요.
어서 와요.
<laughs> 안녕하세요.
자, 이름.
김지화입니다.
지화.
네, 지화자.
와, 처음 들어보는 이름이네.
<laughs> 저 만 28.
몇 살?
네.
28.
뭐해?
저 의사예요.
의사, 닥터.
네. <laughs>
지금 지화는 어느 병원에서 일하지?
저는 그 대학병원 이런 거 아니고 미용 시술하는 의원에서 일해요.
미용 시술하는 의원은 뭐지? 피부과?
그러니까 보톡스 필러, 네, 그런 느낌.
피부과? 아, 그래.
네.
무슨 일로 왔어?
의사 선생님이.
제가 드라마도 아닌데 너무 스카이캐슬 같이 부모님한테 제약을 받고 있어가지고 제 스펙은 상관이 없는데 남자친구 스펙까지 관리하려고 해가지고 너무 힘들어서 왔어요.
사실은 이걸 뭐 꼬치꼬치 물어보는 게 실례일 수도 있는데 일단 스카이캐슬 얘기를 했으니까 지금 엄마 아버지는 뭐 하죠?
네. 어머니는 의사시고 아버지는 한의사신데
아,
일단 집안은 좋네.
그런 사실 자체가 조금 저를 부담스럽게 만들어요.
조건이 뭐야? 부모님, 남자친구 조건이. 그거 들어보고 싶다. 캐슬의 조건.
캐슬의 조건, <laughs> 돈이 아니고 명예가 있는 분을 원해요.
그래. 근데 그 지금 남자친구가 있어?
네, 있어요.
누가 소개시켜줬어?
소개가 아니고 자연스럽게 동호회 활동하다가 만났는데
아, 동호회.
어떤 동호회?
골프.
와, 자연스러운 만남이네.
<laughs> 네.
그러면은 그 네 남자친구도 의사고?
의사 아니에요.
뭐해?
기공소를 운영해요.
기공소?
네. 그 보철물 만드는 거.
보철
보철물.
네, 네.
기공소? 근데 지금 그 남자친구를 엄마가 반대한다.
네. 좀 심하게 반대하시는 편이에요.
왜?
학벌이 제일 큰 것 같아요. 그 직업 자체보다는 전문대라는 거에 용납이 안 된다고.
전문대학. 기공소면은 그거 전문 학과를 나온 거지?
네. 네, 네.
그러면 기본적으로 4년제 대학 그래도 명문대에는 나와줘야 만남의 허락이 일단 시작이 되는 거네.
그쵸. 그쵸.
아이고, 벌써 왜 울라 그래. 아이고, 아이고, 씨, 아이고, 진짜.
슬픈 슬픈 얘기인데.
왜 그래. 이게 슬픈 얘기지. 본인한테는 너무 슬프지. 사람을 만나는데 사람을 먼저 안 보고 학벌이 어떻게 되냐라고.
남자친구 자랑은 해봤어, 부모님한테? 이러이러한 사람이라고?
아, 그러니까 제가 상처받은 부분은 그냥 직업만 얘기했는데 어떤 사람인지 물어보지도 않고,
직업만 물어보고 어떤 사람이라는지도 물어보지도 않고.
네. 그래서 어느 날은 아버지가 종이를 한 장 주면서 남자친구에 관한 인적사항을 다 적으라는 거예요. 그래서 뭐 이름, 나이, 뭐 핸드폰, 뭐 어디 어디 대표 뭐 이렇게 적었어요. 그러고 나서 제가 그 사람의 성격의 장점을 착 적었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유학을 가서 뭐 치과 의사를 따오고 싶었다 이런 내용도 있었는데 다른 성격의 장점들은 하나도 안 보고 그냥 얘는 이거로 학벌에 콤플렉스가 있는 친구다 이런 식으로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안 된다.
아니, 그럼 옛날에 사귄 남자들은 학벌이 어땠어?
옛날에 학생 때는 같은 의대생을 만난 적 있고 그때는 진짜 너무 화가 나는 게 그때 걔가 인성이 더 별로였거든요.
아, 그땐 뭐래? 안 좋았는데.
예. 근데도 그냥 예.
좋아하셔? 와.
의사면 좋아하는구나, 무조건.
<laughs>
그러면 어머니 아버지는 지아가 요즘 MZ 세대인데 선 봤으면 좋겠어요. <laughs> 지아 선.
그래서 계속 소개팅을 물어오셔요.
그러면은 선 봐서 결혼했어, 엄마 아버지는?
예, 어머니 아버지는 한 두세 번 보고 결혼한 걸로.
아.
근데 그렇게 결혼했으면 엄마 입장에선 내 딸만큼은 정말 자연스러운 만남을 가져서 정말 예쁜 사랑해서 응원해줄 것 같은데.
한 6살 때부터 부모님이 뭔가 사랑 없이 결혼을 했다는 거가 딱 머릿속에 박혀 있어요.
아, 이야.
손 잡는 걸 한 번도 못 봤고 그래서 너무 어렸을 때부터 저는 손 봐서 결혼을 하지 말아야겠다 그런 게 딱 박혀 있어가지고.
나는 이 얘기 듣고 지금 생각난 게 시대가
그니
그럼.
엄청나게 많이 바뀌었는데 우리 엄마 아버지가 몇 살이지 지금 나이가? 60, 나이가
60년생이랑 62년생.
나이 좀 있으시네.
꽤 있으시네. 근데 내가 볼 때는 우리 부모님들이 본인들이 생각하는 세상이 좀 따로 있는 것 같아.
이제 어떤 일까지 있었냐면은 그날이 어버이날이었는데 제가 의정부에 사는데 제가 서울에서 술을 먹고 있었는데 아버지가 그냥 찾아가신 거예요. 저희 집에 갑자기.
어, 남친이 있었어?
저는 거기 없는데. 아니요, 없었어요.
어,
거기 아무도 없고 제 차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데 이제 제가 그냥 너무 막 화가 나고 그러니까 그냥 안 봤어요. 굳이 안 갔어요. 그래가지고 아버지가 한 3시간 있다가 가신 일이 있어요. 그날 아버지가 너무 화가 나신 거예요.
음.
그 아버지가 저보고 쉬는 날에 집에 좀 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갔는데 이렇게 캠코더가 있고
집에?
너한테 이제 물려준 유산 없다. 이런 식으로까지 했거든요.
캠코더를 틀어놓고 아버지 유튜브셔?
네, 그게 틀어져 있는지 안 틀어져 있는지 모르겠지만 아니에요.
왜 딸한테 그런 유산 안 물려주겠다는 영상에 남기시나 보다.
그거 그래봐야 소용이 없어요. 왜냐면 얘 몫이 다 있기 때문에 말도 안 되는 소리고.
그러니까. 그러니까요.
유산 안 주겠다는 거 말고 뭐 또 요구하신 거 없어?
또 하나 더 있는 게 의대를 가려면 그래도 이제 좀 학원비 이런 게 좀 들긴 했거든요. 그런 거 관련해서 이제 양육비의 절반을 저에게 청구를 하겠다고. 내가 의사로 만들어냈다고 생각하시거든요.
치사하게.
그냥 얘기하시는 건데 화가 나니까
맞아요.
남자친구 돈 잘 벌어?
잘 벌겠지
잘 벌어요.
어?
뭐.
네, 네.
월에 얼마 정도 벌어?
저만큼 버는 것 같아요.
그래?
네.
잘생겼니?
그래 좋아하지.
<laughs> 웃겨요, 웃겨요.
웃기대.
잘생겼어? 어때? 인물이.
잘생겼어요.
잘생겼어?
잘생기고 웃기면 나 같은 스타일인데.
<laughs> 비슷하세요.
어머니 아버지, 아유.
자, 나는 오늘 방향을 좀 바꿔볼게요.
음악 빠밤.
저는 오늘 부모님한테 얘기하는 게 아니라 우리 남자친구 이거 방송 보면 잘 들으세요. 니네 부모님한테 얘기해봐야 콧통으로도 안 들을 것 같아서 네 남자친구한테 얘기하는 거야. 내가 남자친구라면 돈도 지금 잘 벌고 인물도 괜찮다라고 하는데 빨리 헤어졌으면 좋겠어. 빨리 헤어졌으면 좋겠어. 물론 사랑하는 마음이 깊은 건 알겠지만 난 정말 추천해. 왜냐면 이건 뭐 명분도 있잖아. 그래서 지화한테 야 지화 미안한데 그러면 부모와의 관계를 어떻게 끊니? 난 여기서 그만 빠진다라고 얘기했으면 좋겠어. 우리 남자친구 진짜로. 이런 집에 결혼 안 했으면 좋겠어. 진짜로. 그리고 우리 남자친구가 도대체 뭐가 아쉬워서 그 집에 진짜 이런 수모를 다 당하면서 들어가야 될 이유가 있나요? 나는 어?
그러니까 좀 이 남자친구도 부모한테는 최고의 아들이란 말이야.
그렇죠.
그렇잖아요.
네.
그래서 내가 왜 이 얘기를 계속 하느냐. 어? 물론 이거 미안해. 이거 왜 너한테 미안한데 네가 듣기에 너무 아픈 소리잖아.
네.
근데 이 얘기를 해야 니네 부모가 생각을 전환을 조금이라도 할까 봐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네.
옛날처럼 옛날에는 뭐 조건 보고 또 뭐 결혼도 하고 뭐 여러 가지 이런 게 있었지만 이제 아무도 그러지 않아.
이제.
세상이 무조건 학벌과 직업으로 평가받는 시대가 아예 지났어요. 본인들이 생각할 때는 우리 딸이 의사가 됐고 어디 가면 다 1등이라고 생각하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아버님, 어머님, 내 딸이 누구한테 다 베스트일 거라고 생각하지 마세요. 예. 그거 되게 중요한 얘기예요. 남이 봤을 때는 의사? 근데 뭐 어떻게 어쩌라고.
정답이에요.
이럴 수도 있다라니까요.
아, 얘가 더 남자친구 좋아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럼요. 본인 여보 더 좋아한대잖아요, 아버지 지금.
제가 더 좋아해요. <laughs>
엄마 아버지 이거 진짜로 정확하게 사실을 알아야 돼요. 걔가 아쉬울 게 없을 수도 있어. 아마도 그런 생각 할 거야. 지금 남자친구 몇 살이야?
2살 많아요.
30이면 아직도 젊어. 그리고 걔가 언제 결혼한다고 그랬어 너한테?
아니요.
엄마 아빠가 볼 때는 그 남자친구가 우리 딸을 막 자꾸 야 뭐 결혼해줘 이럴 것 같지. 절대 그렇지 않아요. 엄마 아빠 진짜 크게 착각하는 거야. 아니 걔가 뭐가 아쉬워. 아, 내가 예를 들어서 만약 남자야.
네.
내가 어느 정도 능력도 있고 인물도 있어. 나 30밖에 안 됐어. 결혼? 뭐 결혼을 해 지금 벌써. 근데 얘가 예를 들어서 아 우리 언제 결혼해 뭐 어쩌고 그러면 아 뭐 해야지. 근데 아 그래가지고 얘가 마음이 급해서 엄마 뭐 나 이런 사람 만나고 있는데 야, 안 돼. 막 자기들끼리 막 그러고 있는 거야. 어?
아까도 얘기했지만 결혼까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지금 예쁘게 만날 수 있게 부모님들이 조금 응원해 줬으면 왜 이런 일로 사랑하는 딸이 눈물을 흘리고 여기까지 찾아와가지고 얼마나 가슴이 아프고 매일 이런 허락을 못 받고 왜 도둑연애를 해야 되냐고요. 부모 눈치 피해서. 이거는 나는 아니라고 봐요. 아니 부모님이 이렇게 예쁘고 성실하게 키우는 딸이 남자 선택할 때 막 선택하겠습니까? 그러니까는 딸의 성품, 인성 이런 건 부모님이 믿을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 이런 훌륭한 내 딸이 선택한 남자, 그 남자도 믿어야죠. 어떤 일을 했든 간에 믿어야죠. 그리고 이제 성인이 돼서 28이면은 내가 선택해서 좋은 사랑을 할 수 있고 예쁜 사랑을 할 수 있다고 봐요.
네.
사랑하는 내 딸이 하루라도 행복하고 이렇게 눈에 눈물 안 나게 정말 예쁜 사랑할 수 있게 응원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어떻게 하는 게 우리가 가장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길인가 잘 생각해 보시고 생각을 바꾸세요.
아니 드라마도 좀 보셔야 되는 게, 아 요즘에는 의사가 막 건달 만나서 결혼하고 막 <laughs> 그게 드라마 같은 얘기지만 사랑은 아버지 어머니 그냥 그렇게 하는 거예요. 예? <laughs> 자, 우리 너 편이 알았지?
네. 네.
지아, 야, 이거 보세요. 이렇게 남자친구 업고 다니잖아요. 이렇게 예쁜 사랑하게 지금은 놔두세요. 놔두고 더 이상 사랑하는 딸 사랑 때문에 눈물 안 흘리게 부모님의 아낌없는 응원 좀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잘 가.
네. 자유롭게 살게요.
응원할게.
그래.
감사합니다.
화이팅 화이팅.
사실 여기 오게 된 계기가 저희 어머니가 제 핸드폰을 훔쳐와가지고 남자친구한테 헤어져라, 용납할 수 없다, 이렇게 해서 그 사실에 너무 엄마한테 화가 나가지고 사연을 쓰게 됐어요. 근데 홧김에 오긴 했는데 너무 유익한 말씀 많이 해주시고 해가지고 진짜 인생에 약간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보살님들이 했던 얘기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이야기랑 똑같으니까 제3자가 말할 때도 이런 말씀을 해주시니까 꼭 제발 조금이라도 열린 마음을 가지고 날 좀 바라봐 줬으면 좋겠어요. 제 인생 제 뜻대로 살 수 있도록 믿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김지화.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 궁금하면 물어보살, 무엇이든 물어보살.